아, 내가 7월 27일 날 입대했는데, 응? 남들보다, 제 또래보다 늦게 입대했었어. 2년 정도 늦게 입대했어. 7월 27일, 제 기억으로는 월요일, 응? 오후 1시까지 충청남도, 충청남도인가? 충청남도? 충청북도? 남도지? 남도? 논산시 연무읍 죽평리. 아, 거기까지밖에 기억 안 난다. 어? 연무읍 죽평리 어디로? 입소대대로 오후 1시까지. 응? 오후 1시에 딱 가서 정문을 저희 유옥자 씨랑, 응? 저희 어머니랑 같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이 한 목숨 이렇게 돼 있더군. 어? 도망가고 싶었으나 <clears throat> 도망갈 데가 없잖아. 그래서 어차피 가야 되는 거 가자 이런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또 바위 좀 더 들어가 보니까 선배들이 지킨 나라 이제는 내 차례 이렇게 또 써있더만. 심란하네. 상상만 해도 심란하다. 응? 그래도 뭐 그렇게 그냥 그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니까 마음의 준비라는 게 중요한 거야. 보통 남학생들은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하지 않니? 응? 나도 한 고2 때? 고1 때부터 마음의 준비를 시작해서 서서히 저 있으면 군대 가겠구나, 군대 가겠구나, 군대 가겠구나 막 이랬었던 기억이 나는데, 근데 막상 가보면 되게 재밌어요. 응? 되게 재밌어. 배울 게 너무 많아. 저는 다음 주, 이번 주인가? 5월이지. 아, 6월이다. 지금이 5월이잖아. 내가 6월 둘째 주 금요일 날 또 우리 군대 친구들 만나. 응? 같이 2년 동안 밥 먹었던, 식사집합 같이 했었던 그 1내무실 친구들. 1내무실만 만나나? 1내무실, 2내무실, 3내무실 있었는데 1내무실 친구들 만나나? 1내무실 친구들을 다시 만납니다. 내 위에 사람 한 명도 없. 아, 있다. 중위. 그러니까 화학장교. 저랑 동갑이야. 아, 근데 아직까지 만나면 말을 못 놓겠어. 어? 지금도 말 못 놔. 동갑인데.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. 왜냐면 나는 보고를 했던 사람이고 그 양반은 보고를 받던 사람이니까 점호할 때. 단결! 이렇게 했었거든. 일석점호 인원보고 총원 12, 현재원 그랬었나? 아, 보고 하나 진짜 잘했었는데 내가. 응? 아, 뭐 있었지 내가 그때. 어? 지금이랑 비교하면 딱 20kg 덜 나갔구나. 66kg.
누구 생각하면 되냐면 근육질인데 차은우. 차은우는 근육질은 아니잖아. 어? 그러니까 차은우보다 위였지. 뭐가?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하니까 내가 평가한 건 아니니까. 어? 내가 평가한 건 아니니까. 뭐 제가 욕먹을 일은 아니죠. 저의 주위 사람들을 욕할 일이지. 여러분, 저에게 돌을 던지지 마십시오. 사람들 그러더라고. 아닌데 거짓말인 게 들통났네. 그때 차은우가 없었잖아. 그치? 태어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차은우 씨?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현존하는 가장 잘생긴 사람이 차은우입니까?
인기가 많죠, 차은우 씨.
가장 인기가 많습니까?